달의 요정.
그 옛날 달과 지구가 서로 바라보던 시절.
여기는 달. 그때의 달은 매우 무더운 곳이었다. 신은 달에 사는 이들을 지구로 피신시켰는데 달의 요정이 지구로 가는 것을 거절했다. 결국 달에는 요정만 남아 무더위 속에 달을 지키게 됐다. 요정의 이야기는 널리 널리 어느새 지구까지 퍼졌다.
여기는 지구. 지구에는 눈이 살고 있었다. 눈은 조그맣고 소심한 아이였다. 하지만 지구 끝에서 저 먼 달에 서 있는 달의 요정을 본 순간 눈은 온 세상이 고요해짐을 느꼈다. 세상의 모든 시끄러운 소리가 눈으로 뒤덮였다. 이 세상에는 오로지 눈, 그리고 요정밖에 없었다.
눈은 한 번이라도 요정의 눈동자를 보고 싶었다. 연신 요정님, 요정님 하며 이름을 불러도 달의 요정이 더위를 이기려 붙이는 손 부채질에 눈의 목소리는 날아가 눈의 목소리는 요정에게 닿지 않았다.
그러던 어느 날 더위를 이기지 못한 요정은 기어코 쓰러졌다. 그 모습을 본 눈은 한달음에 신을 찾아갔다.
날 달로 보내주세요.
넌 작고 약해서 금방 녹을 거야.
그럼 날 뭉쳐줘요. 덩치를 크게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그래도 녹을 거야. 안 돼. 신은 눈을 돌려보냈다. 그날 이후 눈은 매일매일 눈물을 뚝뚝 흘렸는데 눈의 눈물은 작은 눈의 몸을 점점 녹여갔다. 보다 못한 신은 마지못해 눈의 소원을 들어준다.
기다려요. 내가 달로 갈게요. 눈은 밤새 자신의 몸을 뭉치고 또 뭉쳤다. 커다란 눈덩이가 된 눈은 달로 갔다. 드디어 달의 요정을 만난 눈은 긴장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들리는 것은 오로지 눈의 심장박동 소리뿐.
눈의 마음을 알겠다는 듯 웃으며 달의 요정이 손을 잡는 순간 달의 열기에 눈은 녹아내릴 것만 같았다.
하지만 시원해하는 요정을 위해 눈은 요정의 손을 더욱 꽉 잡는다.
조금씩 조금씩 눈이 녹아간다.
그래도 괜찮아. 날 보며 웃어주잖아. 눈은 마지막 힘을 다해 달 곳곳에 자신의 눈을 흩뿌렸다.
눈이 녹아 사라진다.
눈이 녹아 사라졌다.
그러나 달의 무더위를 끌어안고 녹아내린 눈 덕분에 달의 요정은 이제 더위로 힘들어하지 않는다. 눈은 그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달을 떠났던 이들도 다시 달로 돌아왔다.
일 년에 한 번 달의 눈이 꽃처럼 흩날리는 날이면 달의 요정은 가만히 내리는 눈을 바라본다.
그런 요정의 모습을 본 누군가가 물었다.
눈 처음 봐?
요정은 말한다.
음, 처음 봐. 안녕. <laughs> 어휴,
끝. 안녕.
안녕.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쪽으로 조심, 눈에 아빠 손 잡았어. 어, 여기 머리 조심해, 머리 조심해.
같이 잡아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